안녕하세요. 루디아 화분입니다. 오월이 되고 두 번째 주말이에요. 비가 좀 와서 쌀쌀한 날씨지만 다음 주에는 다시 따스한 오월의 날씨가 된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루디아화분 주말에 이렇게 영상 올리는데요. 너무 멋진 세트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오 종 세트 준비를 했고요. 넓은 거, 낮은 거, 그리고 약간 높은 것까지 해서 오 종 세트의 가격은 오만 원 합니다. 백일 번부터 번호 시작하고요. 사이즈는 백일 번만 재고 나머지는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보시면 이게 낮으면서 넓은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높이가 구 점 오, 내경은 십일이 되고요. 정원형이기 때문에요. 얼굴이 큰 창을 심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작은 귀요미 화분 두 개가 있는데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여기 팔 센티미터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약간 높으면서도 입구가 이렇게 바깥으로 젖혀진 화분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에다가 살짝 높아요. 살짝 높은 작은 농분 십 점 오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가 되는 이렇게 다섯 개 세트의 가격은 택배비 무료에 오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번호 백일 번부터 시작하고요. 여러분 저희 번호 바뀌었으니까 아직까지 이전 번호로 연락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바뀐 번호로 해서 연락을 주시면 됐고요. 몇 회차 몇 번이라고 꼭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백이 번 보여드릴게요. 백이 번은 이렇게 화이트 컬러에 시원한 하늘색이 돋보이는 컬러로 이렇게 해보았는데요. 백이 번은 사이즈 아까 백일 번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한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이 번은 화이트 컬러가 두 개가 있고요. 여기에 낮은 화분이 두 개가 이렇게 세트가 있습니다. 너무나 귀엽고 예쁘고 그리고 완전 동그란 원형 스타일이기 때문에요. 군생이나 얼굴이 작은 창 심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입구가 이렇게 젖혀진 화분이 있고 살짝 기른 롱분, 롱분은 높이가 한 십 점 오에서 십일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백이 번 세트도 이렇게 다섯 가지 구성에 오만 원 구매가 가능합니다. 백삼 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백삼 번 세트 저희가 루디아 화분 예전 컬러랑 바뀐 그 약간 여름이어서 시원한 컬러로 같이 섞어서 세트를 한번 조합해 보았습니다. 백삼 번 세트도 보시면 이렇게 하늘색에 약간 어두어둑한 그런 하늘색도 보이고 흰색도 보이고 이렇게 멋있게 연출이 되었고요. 여기에 하얀색 화이트가 많이 도는 컬러로 세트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입구가 젖혀진 화분과 약간 기른 롱분 세트, 이렇게 해서 다섯 개 구성에 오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좋은 사이즈의 화분 금방금방 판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백사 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백사 번 세트도 정원형 스타일의 다리도 이렇게 원형이기 때문에 예쁘게 연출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예전 원초적인 루디아 화분 칼라로 이렇게 두 가지 세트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너무 귀엽고 깜찍한 루디아 화분 세트이고요. 여기에다가 화이트 칼라의 입구가 이렇게 젖혀진, 마치 다육이를 여기다 식재하면 치마를 입은 것처럼 멋있는 그런 루디아 화분 세트이고, 여기에 롱분, 살짝 롱분 스타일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가격은 세트에 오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백사 번이었고요. 백오 번 총 다섯 세트 준비를 했는데요. 백오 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백오 번 세트는 블랙이 마치 물이 흐르듯 폭포가 흐르듯이 이렇게 멋있게 흘러내리고 있고, 여기에 루디아 화분의 작은 칼라, 루디아 화분, 루디아 화분 칼라의 작은 화분 세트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다가 약간 입구가 이렇게 치마를 두른 것처럼 젖혀진 화분과 살짝 기른 롱분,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세트에 육만 원, 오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너무너무 저렴한 구-, 가격에 할 수 있는 화분이고, 거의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하나에 뭐 이만 원, 그리고 이런 것도 거의 만 이천 원 이상 받아야 되는 그런 화분들이기 때문에요. 백오 번 세트까지 다섯 세트 보여드렸고요. 네, 루디아 화분 항상 여러분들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곧 천오백 명 구독자를 돌파할 예정이에요. 천오백 명 돌파를 하게 되면 제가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보시는 분들 그냥 가지 마시고 꼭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루디아 화분 다음에도 멋지게 화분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